엊그제 어떤 보살님이 전화가 왔어요. 전에 남편이 여기서 개인업장 소멸하고 기적이 일어났던 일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어느 날 남편이 상가집 갔다 오더니만 다음날 입이 삐뚤어지고 밥을 먹는데 밥도 흘리고 숟가락질을 못하더래요. 안경을 집어야 되는데 안경도 못 집더래요. 손도 떨리고 말도 어눌하고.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만 뇌출혈인데 부위가 너무 크대요. 구멍이. 크게 터졌는가 봐요. 그래서 급히 연락이 왔어요. 스님, 우리 남편 업장소멸 해주세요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오후에 급하게 했어요. 했는데 이 보살님이 그날 꿈을 꾼 거예요. 남편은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고 다음 다음 날 뇌촬영을 하고 수술을 하기로 했대요. 그래서 급하게 개인 업장을 했어요. 하고 나서 다음 날 보살님 꿈에 건장한 다섯 명의 남자들이 갯지렁이들을 모으더래요. 갈쿠리로 막 모으더래요. 이거 다 모아야 된다고, 그리고 불에 태워야 된다고 깨끗이 이러더래요. 갯지렁이가 뭐예요? 혈관이잖아요. 혈관. 지렁이처럼 생겼잖아요. 혈관이. 그런 꿈을 꿨대요. 그러고 나서 다음날 보니까 남편이 링게를 빼고, 빼 있더래요. 그래서 웬일이냐고 물어보니까 의사가 하는 말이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고. 기적도 이런 기적이 있을 수 있을까요? 이러더래요. 부위가 컸다 했잖아요. 그게 다 아물어 있더래요. 그리고 피도 고여 있던 게 다 말라 있더래요. 그러면서 의사가 하는 말이 이런 경우는 하반신 마비래요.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하반신 마비인데 뇌출혈 증상도 다 사라지고 그리고 피도 다 말라있고 그런 가피를 봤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아들도 벗겨달라고 온 거예요. 전화가.
저는 이런 경우를 보면서 천도제는 내가 하는 게 아니다. 이거는 불보살님들이 하시는 거다. 신장님들이 도와주시는 거다. 이런 확신을 또 하게 됐어요. 전에 유튜브에 오래전에 올렸는데 지금 너무 오래돼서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있고 몇 년 지난 이야기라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꺼낼게요. 이분들이 어떻게 도와주는가 이야기를 할게요. 구미에 사는 보살님인데 이 보살님은 오십 대예요. 처녀 때부터 기도를 엄청 했대요. 엄청 하는데 집안은 나아지는 거 없고, 그리고 남편이 칠 년 전에 교통사고로 칠 년 동안을 중환자실에서 있다가 사망한 거예요. 이런 보살님인데 어느 날 그 다니는 절에 스님이 산신기도를 권하더래요. 보살님, 산신기도 좀 해보세요. 가피가 빨라요. 가피가 빠르다고 해서 산신기도를 시작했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진짜 산신님이 나타났대요. 요렇게 생긴 후광이 장난이 아니더래요. 산신령처럼 생긴 분이 지팡이를 딱 짚고 나타나서 네 소원이 뭐냐 이러니까 이 보살님은 딸 셋이 있는데 딸들 잘 되기를 바라고, 그리고 남편이 칠 년 전에 사망했는데 사십구제도 했고 천도제도 했는데 아무래도 못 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편도 좋은 데 갔으면 좋겠고 이렇게 소원을 이야기하니까 이 산신님이 딸들 앞날을 딱 보여주더래요. 이렇게 된다고 하면서 앞날을 보여주고, 그리고 남편은 천도제를 하라고 하더래요. 천도제를 하라고 하는데, 할아버지 저는 돈도 없고 어디 가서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산신님이 좀 기다리거라, 인연이 나타난다. 그리고 돈은 걱정하지 말아라. 이 천도제, 예수제는 비포장 도로를 달리는 것을 팔 차선 도로를 달리는 역할을 하는 거다. 네가 혼자 하는 기도는 비포장 도로다. 꼭 해야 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. 그러고 나서 천도제를 지낼 수 있는 그런 절을 찾아다녔대요. 이 절 가면은 오백 이야기하고 한 번 하는데 또 저 절 가면 육백 이야기하고, 자기 형편에는 그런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된대요. 그래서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를 동지 때 어느 보살님하고 같이 왔는데 바로 여기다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. 그래서 의뢰하게 됐어요. 그때 굉장히 적게 받고 해줬거든요. 왜? 여자 혼자 애 셋을 키우고 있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넉넉하지도 못한 것 같으니까 적게 받자 이런 생각으로 하게 됐어요.
하는데 이 보살님이 스님 저 꿈 얘기 해도 돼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요, 이따가 하세요 이러고 시작을 했는데 이 남편이 어떤 지옥에 있냐. 깎아지른 절벽, 구십 도 각도의 깎아지른 절벽에 아주 깊은 그런 절벽 밑으로 지옥이 펼쳐져 있는데 거기에 빠져 있는 거예요. 거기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이 보살님께 중간에 이야기를 했어요. 보살님, 아까 남편 이런 이런 지옥에 있었어요. 올라갔어요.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만 이 보살님이 꿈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 오기 이틀 전에 이 보살님이 빵집을 하는데 가게에 건장한 두 분이 나타났대요. 신장님 두 분이. 여기에 있는 두 분이래요. 딱 짚으더라고요. 가운데 퉁퉁하게 생긴 분하고 그 옆에 있는 분하고 청소해 주러 왔대요. 우리 가게는 지금 깨끗하게 청소해서 청소할 거 없습니다. 이러니까 아니다, 그런 게 아니다 이러면서 식육점에서 쓰는 그런 비닐을 들고 와가지고 내장 같은 거 막 담더래요. 이 손은 보통 사람이 다섯 배는 되더래요. 그리고 피가 뚝뚝뚝뚝 흐르는 내장을 다 쓸어 담는데 이 손이 피도 한 방울도 안 묻고 깨끗하더래요. 그러면서 이거를 들고 나가는 거예요. 아, 거기 놔두면 제가 치울게요. 그랬더니만 네가 손댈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러면서 들고 나가는 그런 꿈을 꿨다고 하는 거예요. 비닐으로 열 봉지를 주워 담아서 들고 나가면서 이것을 치워줘야 스님이 제대로 천도제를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거 치우는 거다. 이런 말씀을 하더래요. 그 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러고 나서 이틀 후에, 천도제 하고 나서 이틀 후에 남편이 나타났대요. 그 깎아지른 절벽 지옥에 있는 그 남편이 나타났대요. 꿈속에. 거기서 나오려고 수만 번을 시도했대요. 다 올라왔는가 싶으면 미끄러지고 수만 번을 시도해도 못 올라왔다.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수두룩하게 많은데 어느 누구도 올라올 생각을 못한다. 왜? 못 올라올 거 아니까. 그래도 자기는 올라오려고 발버둥을 쳤대요. 그러면서 옥천암을 향해서 구십 도 각도로 수십 번 절을 하더래요. 감사하다고. 이 남편은 이야기를 하는데 제일 높은 천상에 갈 수 있는데 거절하고 산신으로 남아서 신세진 사람들한테 빚을 갚고 그리고 보살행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대요.
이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 보살님이 전화기에 대고 엄청 우는 게 거예요. 소원 이뤘잖아요. 남편 그 지옥에서 올라왔고 그리고 자식들 앞길을 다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 놓고 열심히 염불하고 기도한대요. 이 집안의 업은 시어머니가 평생 굿을 했대요. 평생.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굿을 못하는데 정말 망할 때까지 굿을 했대요. 그 과보로 남편이 교통사고 나서 중환자실에서 머리만 살아있고 이 밑에는 다 썩어 들어가는 그런 증상으로 칠 년을 고생했대요. 그 간병을 이 보살이 다 했대요. 완전히 살아있는 관세음보살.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산신님이 착하다 하면서 이런 가피를 주신 거예요. 아까 처음 사례하고 두 번째 사례를 통해서 이 천도제는 내가 하는 게 아니다. 이거는 이분들이 하는 거다. 저는 항상 이야기하잖아요. 이분들이 하는 거다. 저는 항상 도량청정 무아예. 이 도량만 청정하면 이분들이 내려온다는 확신으로 목탁만 치고 염불만 하는 거예요. 가끔 가다가 아까처럼 지옥이 보이고 그리고 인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은 있지만은 인간의 한계는 못 넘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게 천도제 아니에요. 보통 스님들은 금강경을 읽어줘 가지고 영가가 알아들어서 천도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 천도제를 의식을 하는 이 스님들이 도량청정하면 이분들은 내려오신다는 거예요. 이분들이 하는 거예요. 스님이 하는 게 아니에요. 이번에 또 확실히 알게 된 거예요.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이 천도제는. 육도를 벗어난 그런 존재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. 불보살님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천도제라는 거. 그래서 천도제 많이 하는 스님들은 골골해요. 일 년, 이 년, 삼 년 지나면은 정말 거의 몸이 망가져요. 얼굴이 시커매지면서 간이 나빠지고 갑자기 뭐 없는 병도 생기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님들은 청정해야 돼요. 청정하지 않으면 주파수가 맞을 수가 없어요. 이분들하고. 딱 천수경의 도량청정 무아의 삼보천룡 강차지가 맞는 거예요. 저는 지금 몇 년을 쉬지 않고 일하고 있어요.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잖아요. 어떨 때는 그 자리에서 목탁 던지고 싶어요. 너무 힘들어서. 어제 목탁 던지고 싶었어요. 너무 개판인 집안. 아, 이런 집도 있나 할 정도로 정말 힘들었어요. 세상 온갖 것 잡아먹어서 온갖 것. 잉어, 자라, 개구리, 녹용, 태반, 개, 뱀 안 먹은 게 없어요.
그 자리에서 목탁 던지고 싶을 정도로. 집안은 콩가루 집안. 각 사찰마다 스님들이 천도제 하지만은요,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, 이거. 한 번 의식할 때마다 온 기를 다 빼앗겨요. 그러니까 저는 밥을 보통 사람의 두 배를 먹잖아요. 두 배. 밥으로 다 에너지를 보충해요. 오후 되면 정말 쓰러질 정도예요. 쓰러질 정도. 그래서 오지 말라는 거예요. 오늘도 한 분 왔는데 안 잡아줬어요. 와도 못 잡을 거예요. 저도 지금 공부해야 될 것도 있고 법문도 집중해야 되겠고 할 일이 많아요. 다른 사찰에도 도량청정한 스님들이 있어요. 그분들 찾아가서 해달라고 하세요. 그리고 스스로 도량청정하면 이분들하고도 주파수가 맞아서 기도만 해도 가피를 볼 수 있는 그런 경지가 될 거예요. 열심히 기도 정진하다 보면 좋은 인연 만나서 집안 정리할 수도 있고 맞잖아요. 결국은 보살행. 열심히 보살행 하다 보면 이분들하고 주파수가 맞아서 항상 내 주변에 신장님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. 저 옛날에 수행할 때 경주 천룡사에서 용을 본 적이 있어요. 용을. 몇 번 봤지만은 바로 요 앞에서 본 거는 처음이에요. 그때. 바로 이 앞이 절벽이에요. 끝이 없는 낭떠러지 절벽. 여기서 밤에 또아리를 틀고 정진을 했어요. 그때 가랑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어요. 거기에서 정진을 하는데 한 두 시간 있다가 눈을 살포시 뜨는데 앞에 뭐가 보이는 거예요. 닭발, 닭발. 이렇게 따라가다 보니까 비늘이 보이는 거야. 그때 닭발인 거 처음 알았어요, 저는. 아, 용이 닭발이구나. 처음 알았다니까요. 지키고 있는 거예요. 수행자를. 다른 존재가 해코지 할까 봐 지키고 있는 거를 저는 여러 번 봤어요. 신장님들이 지킬 때도 있고 어떨 땐 용이 바로 앞에서 지키는 모습도 봤고요. 진돗개가 주인을 지키듯이. 열심히 정진하면은 그리고 보살행하면 항상 이분들은 내 주위에 결계를 치고 지키고 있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. 정말이에요. 저는 확신해요. 여러분들 주위에도 항상 이런 불보살님들이, 신장님들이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정진해보세요. 분명 그 존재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도량청정 무아의 삼보천룡 강차지입니다.